자 여덟 번째는 우리는 장사운이다. 네. 장사운또 우리는 주기는 똑같아 그죠. 네. 자 주기는 이거와 뭐 다를 바 하나도 없다. 그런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것은 장사는 뭘까? 이거다. 장사에 기본적으로 상담할 때 우리가 가장 기본적으로 따라야 될 거. 네. 재물복, 그런 거 따지지 말고. 장사가 돼야 재물복이 있는 거지. 장사가안 되는데 무슨 재물복이 있겠나. 장사의 처음에는 우리가 언제 이 사람이 장사를 시작하면 언제 돈을 가장 많이 벌 것인가? 그러면 일찍 시작해야 될 것인가? 중년에 해야 될 것인가? 말년에 해야 될 것인가를 되겠지? 돈벌때 해야 될 거. 그죠? 그러면 이것이 어떻게 돈을 벌수 있는 우리 시기가 중요하다 이거. 그러니까 젊어서 시작해야 될지 나이가 들어 중년에 해야 될 것인지 완전히 나이가 들어서 해야 될, 정년퇴임하고 해야 될 것인지 이것을 우리는 풀어야 돼. 이것이 가장 문제야. 자, 두 번째는 우리는 어떻게? 이 운명주기를 풀어야 돼. 망할 때 우리가 장사 시작하면 우리 졸다 망하는 거지 뭐. 망할 때 장사하는 거야. 완전히 망하는 거잖아. 자, 그 다음에 우리가 필요한 것은 이거는 자기 능력도 되지만 이제부터는 바로 인연법이다, 인연법. 이제부터는, 장사는 인연법이라는 것이다, 인연법. 그러면 인연 부분에 가장 큰 것이 뭘까? 가장 중요한 거. 장사는 어떻게? 점포가 중요한 거야, 그제? 자, 이러면 이 장소가 중요한 거야. 그제? 인연이 되는 장소. 자, 두 번째는 어떻게? 업종이든, 어디는 제품이든, 이런 거죠, 그제? 세 번째는 대상. 인연이 대상이다, 대상. 인연. 나 누구를 위해서 할 것인거든. 자, 어른들을 위해서 할 것인가? 할아버지, 할머니를 위해서 할 것인가? 아기들을 위해서 할 것인가? 아니면, 응? 대학생들을 할 것인가? 중고등학생을 대상으로 할 것인가? 장사는 그래야 될 거야, 그지 그러면 중고등학생이 내하고 인연이 맞다 러면 어떻게? 학교 앞에 가야 되고, 젊은 아들이 많이 오는데 가야 되고, 대학생이 가기면 대학교 앞에 가야 되고, 아니면 저 시내 한가운데 가야 되고, 그제? 노인들이 만드는 것은 어떻게, 해? 노인들이 잘 왔다 갔다 할수 있는 공간이 돼야 되고, 중장년이 필요한 것은 어떻게, 해? 주차장을 꽉 마련해갖고, 어디서든 오든지 올수 있도록 해야 되고. 그러면 업종은 무슨 업종이요 업종이 엄매나 업종이 많노, 그제? 여기에 뭐지, 네 치킨집 하라, 이런 거 할까? 그건 아니다, 임마. 업종은 너무너무 다양한 게 많이 있다, 이마 그럼 장사부는 사업안보는 완전히 다르지 그지? 그렇게 장사부는 인연법으로 가는 것이고 사업은 내 재능과 능력 적성으로 가는 것이고 장담이 완전히 달라야 되지 그건 완전히 다른 거잖아 그지그지 이론은 너무 재밌다 그죠? 그러게 그러니까 내가다 가르쳐 줄라니까 너무 힘들어 갖고 뭐가 주잖아 그런데 공부도 잘안 해요 이. 하다가 말고 하다가 말고이 <laughs> 재미나는 걸 나중에 가면 처음부 후회할걸. <laughs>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사업운과 장사운은 완전히 별개랄 때, 그지? 이거는 내 타고난 운명과 능력과 재능과 이런 것이 필요한 것이고, 이거는 우리는 순수한 인연법이다. 때에 맞춰서 내가 어떻게 인연에 맞춰갖고, 그러면 이장사도 어떻게? 20대 할 때도 있고, 30대, 40대, 50대, 60대, 70대 이렇게 가까이잖아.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복잡하겠노. 그렇죠? 복잡하겠지. 그래서 이 시스템 만드는데 이게 머리가 띵한 거야. 그래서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는 거야. 기존에 가게 되면 한 사람 포기되면만초년에 어떻고, 중년에 어떻고, 말년에 어떻고. 야, 웃기지 좀 하지 마. 그 누구 옛날에 그, 뭐, 100원짜리 이어갖고 쭉 해갖고, 12개짜리에서 그, 올만한 그, 종이 그, 이런 거나, 뭐, 마찬가지야, 이거 지금이나. 그거는 상식적으로 우리는 답이 있는 게 아니다, 는 거죠. 오케이? 그러면 이제 장사원까지 끝났지